보리 왜? 여러분, 지금 새벽에 애매하게 일어나가지고 역시 한국에 올 때는 시차 적응이 엉망이에요. 런던에 돌아가면 시차 적응이 굉장히 수월한 편인데 이게 시간을 잃고 오는 나라에 오면 이렇게 시차 적응이 매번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새벽에 애매하게 지금 일어나서 보리하고 지금 노는 중이에요. 너무 귀여워, 보리. 그래서 어저께 저녁 먹고 편의점 털이해가지고 새벽 내내 아이스크림이랑 빵이랑 계속 막 먹었어요. 그래서 좀 속이 더부룩한데 어, 네, 어쨌든 보리랑 좀 놀다가 새벽에 새 짖는 소리 들으면서 힐링하는 중이에요, 보리랑. 그지, 보리야? 어찌나 애교를 부리는지 우리 보리가. 보리, 보리야, 보리, 보리야. <laughs> 귀여워. 아야, 애교 부리는 것 봐봐. 귀여워, 귀여워. 언니 보고 싶어서 어떻게 지냈대, 우리 보리? 어? 이렇게 애교가 많은데 언니한테. 코 자. 우리 보리 코 자세요. <laughs> 뭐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봐. 다리 쩍 벌라고? 응?
이렇게 빵을 준비해야 돼, 갑자기. 우와, 소금빵. 이야, 나도 있어.
아니 아니.
나 아니 무거운 게 내가 받아야 돼. <laughs> 쇼핑백이 완전 다 내.
아니 매번 너무 미안한데.
이거 되게 유명한 티 브랜드야.
음, 그러니까 우와.
그러니까 그거다. 관광객들이 사가는 티 브랜드가 포트넘 메이슨이고 이거는 현지 알지?
위타드 아니야? 어.
이거 혹시 여기 매장 있는 거 아니지? 있어?
아, 뭐 모르겠어. 근데 나 여기서 사, 샀어 나도.
포트넘은 있다고? 아 진짜?
아니 아니 런던에서 런던 갔을 때 갔을 때.
아 런던에서 여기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 거 알지?
어, 언니.
이따가 열어봐, 알았지?
언니 무거운데.
<laughs> 고생했어 오늘하고. 어, 나 때문에.
아니 언니 아니.
맞지. 여러분 여기 왔습니다. 와, 생각보다 크네. 와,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잖아. 그치? 안녕하세요.
캐시반 맘모스는 다 판매됐고요.
그 미, 미니는 있어요?
시험대가 있습니다. 여기 와보시면 미니 안에 있습니다.
아, 이거 미니 사면 돼.
물사대로 나와요. 그거 나중에 찍어가시면 나중에 이때만 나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표를 받으셔야 되죠.
미니, 미니 사가면 되지 뭐.
삼십 분 남았는데 언니 기다려.
아,
그리고 이건 솔트 카라멜 새로 나온 거고 이번에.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더 인기가 많아요, 생크림보다?
아니, 만들기를 이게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얘를 더 많이 만들었는데 오늘 또 이, 예, 생크림 들은 거 이거는.
음, 그러니까 왠지 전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저건 슈크림.
아,
슈크림하고 생크림 같이고 이것도 새로 나왔는데 이것도 캐러멜 맛 있죠.
음, 네네.
조금 씁쓸하면서 저리
감사합니다. 이거 잠깐 찍을게요. <laughs> 단팥빵 다섯 개 주세요. 이건 뭐야?
다섯 개 맞으세요.
네. 아, 파반주? 어, 파이반주? 아, 아니, 파당금 들어있는 거? 이것도 맛있는데. 안 돼, 안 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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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경아. 이거 원래 그 부산에서 되게 유명한 그거 아니야?
음.
비앤비인가 그 제과.
아,
이거 팥, 팥이 안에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 근데 되게 무겁다. 봐봐.
음.
<laughs> 그치?
전부 담아가실 봉투 필요하세요?
네, 주세요.
네, 무게가 있어서 큰 봉투 나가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무겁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니 찍어, 내가 이거
어, 감사합니다.
주세요.
<laughs> 많이 무겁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왔어요. 동생이 여기 엄청 맛집이라고. 근데 여기 코끼리 즉석 떡볶이도 되게 유명한 데 아니야?
맞아, 두 개가 유명한 이게 두 개가 완전 유명한.
나 이것도 본 것 같아. 티비에서. 티비가 아니고 그 유튜브에서. 대박이다.
그러니까 내가 아까 붙어 있는 게 이게.
아, 둘이 맛이 달라?
완전.
진짜? 사람 없다, 많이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희 먹어, 먹고 가도 돼요?
먹고 갈게요. 네, 앉으세요.
네. 어, 죄송합니다. 시키자. 김말이도 시키고. 만두 맛있을 것 같아.
음.
아니, 만두만 시킬까? 나, 난 다 먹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언니 이거 하나 먹을래? 나는 김말이 안 먹어.
어. 김말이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응, 응, 어.
떡볶이 좀 끓으면 주문 받을게요.
네네.
네.
아, 네.
아, 네. 앉아있을게요, 그러면. 와, 이런 감성 뭐지? 대박이다. 이 뒤에 봐봐. 방송 탄 거 이런 거.
아, 너무 기대돼. 그 어느 고급 요리보다 난 이거 그냥 이 갬성.
아, 이거 너무
이거 여기다 잡으면 안 돼?
어, 저는 즉떡이야, 즉떡.
난, 난 즉떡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나도 중고등학교 때 저게 더 나을 텐데.
음. 맛있겠다. 아, 이거 김밥 한 줄. 감사합니다. 음, 떡볶이 나오겠지, 바로? 감사합니다. 와, 양 많다. 너무 맛있겠는데? 이 색깔. 떡 완전 말끔하고.
너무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은근히 맵지.
되게 익숙한 맛이야.
응.
어딘가에서 먹어본 맛이야. 어디서 먹어봤지?
부산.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게 진짜 쫀득쫀득해.
응?
진짜 쫀득쫀득해.
쫄깃쫄깃하고 밀떡인 것 같은데? 맛있다. 이거 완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다행이다, 입맛에 맞다.
응? 음, 안 매운데?
음, 끝, 끝에가 매워.
되게 달달한 떡볶이다, 생각보다. 난 되게 맵고 칼칼한 그런 떡볶이라고 생각했거든? 맛있어. 음, 쫄깃해. 아, 물엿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응?
음.
근데 망원시장에 떡볶이 맛집이 없어. 진짜 없어.
의외로, 그지?
음.
음, 아니, 맛있다.
음.
이게 소스가 다른 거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음. 음. 와, 나 그때 진짜.
아, 맵다.
그지?
먹다, 먹다 보니까 맵다.
응. 응.
이거 막 국물에 막 미친 듯이 찍어 먹으니까. <laughs> 나중에 또 생각날 맛이다.
응, 그지?
음. 옛날 맛, 어, 그냥 기본 맛, 그지?
응. 응.
이렇게 이거 좋은데? 어? 아, 그래도 여기 좀 있다. 어, 근데 저번에 엄청 맛있게 먹었던 그게 없네? 이거 먹자, 그럼.
뭐지? 응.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헉, 옥수수 먹어보고 싶어. 먹어보자.
응.
이거랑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요. 떠먹는 옥수수 네. 그거 하나랑 딸기 생크림 요거트 케이크요. 맛있겠다. 이거 너무 궁금해.
저 선물만으로도 진짜.
아니야.
저것도 이고지고 캐리어에.
아니야. 내가 너한테 받은 게 더 많아.
음, no no.
음, 투썸은 뭐 기본적으로 안에 치즈케이크 같은 그런 식감에 뭐가 있어.
이 맛이야. 이 옥수수가 밑에 깔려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음, 그러네.
이렇게. 음, 음, 치즈케이크인가 봐요, 이거는.
음, 맛있다.
음.
음, 많이 안 달고. 어, 되게 맛있어. 이게 뭐라 그렇게 맛있지? 이거 약간 어머님들도 좋아하시겠다. 한국은 뭐 크루아상이 인기가 되면 뭐 크림이 들어가고 뭐 마차가 나오고 난리가 나잖아.
지금 봐봐, 이, 이 크루아상에도 인절미 이름이 인절미 크루아상 맞네.
음,
근데 원래 크루아상 거기 더 맛있어서 기본은 안 사고 이게 진짜.
너무 궁금해.
근데 이것도 왠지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아. 바질 크런치여서.
아, 진짜? 와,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바게트 맛집인데 하는 비주얼만 봐봐. 이게 언니가 딱 보면은 이거 그러니까 여기 바질이랑 크림치즈가 안에 있는 거야.
보여줘, 보여줘. 아, 우와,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다.
그래서 바질 크런치.
이거 약간 그 어니언 그것처럼 그런 거구나.
어어어 그런 보여줘.
어, 이거 너무 맛있겠다. 이거 내 스타일.
이거 그지? 언니가 바질 좋아해서 이거 딱 갖고 와서.
어, 어, 어.
근데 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해.
맛있겠다.
이 빵 같.
난, 난 모든 거에 갈릭 맛 좋아해. 고마워.
이게.
이만 팔천 원.
여러분, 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스쿨푸드 시켰어요. 떡볶이랑 이거 뭐 만두, 순대, 이거 말이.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소스도 시켰어요. 이거랑 레드 소스. 음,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지금 어, 삼 번에 친구랑 중학교 동창 친구랑 왔고요. 지금 돈가스 먹으러 갈 건데 거기 약간 브레이크 타임이 걸려가지고 그 사이에 사지를 여기 되게 용하대요. 친구 말로는. 그래서 여기 가보려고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들어오셔도 돼요. 예.
오, 다행이다. 네, 저 손, 손유경이요.
이름 몇 년생?
팔십육 년생이요.
몇 월 며칠?
칠월 이십구일.
이 속에 유경 씨의 명이 있어.
명이요?
운이.
어, 네네.
합치면 운명.
어.
우리 인간 세상의 성별로는 여자죠.
네.
사주로 남자로 타고나. 사주도 성별이 있어요.
네, 네.
소나무는 남성적이 여성적이에요.
남성.
그렇죠.
어.
그래서 원래 장녀 역할들, 결혼하면 맏며느리 역할들 많이 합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우레천동은 꽝 쳐도 하루 종일 안 치죠. 그래서 화나거나 술 한잔 먹으면 목소리가 커도 금방 풀려버려요.
어.
화려하다는 거예요. 그럼 본인이 운동을 하면 헬스겠어요? 아니지. 좀 화려한 게 뭘까? 벨리 댄스, 어, 봉댄스, 필라테스.
벨리 댄스요? 어. 어.
무용도 될 수 있고.
예, 예.
어, 술 장사가 화려한 게 아니죠. 그럼 뭘까?
예, 예.
옷가게, 꽃가게, 장식하는 거, 미용, 디자인, 피부 미용 이런.
어, 음,
남자 같으면 원래 건축 인테리어 쪽입니다.
어, 음,
여자라면 미용사들 많이 나오고 또 가르치는 직업도 많이 나오고.
음,
원래 그래서 팔자로는 예체능으로 갔으면 더 맞어요.
음,
화려한 거니까 옷 잘 입는 직업도 좋겠죠.
네.
모델도 해도 좋고, 뭐 키도 늘씬하니까 모델 해도 좋고.
음,
좀 애롭고 고독해요. 음.
어.
원래 본인 가숙살이 있어서 원래 임신해야 결혼되고요.
예?
임신해야 결혼이 돼요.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속도 위반으로.
어, 임신 안 되면 결혼이 안 됩니다. 이 사, 이 사주는, 예, 이제 기본, 이 빨간 게 자식이에요.
음, <laughs> 최악이네.
빨간 게 자식이에요.
아, 그래요?
하얀 게 남편이고.
하얀 게 남편.
남편이 없다.
응.
자식만 있다는 건 임신해야 결혼이 됩니다.
오,
이런 경우들이 자식이 있어서 사실은 그래요. 결혼 칠십 퍼센트 못한다야. 팔자가.
음, 진짜요?
결혼을 못한다는데 만약 한다면 전제 조건이 임신하거나, 그리고 이런 경우들이 자식은 있어서 결혼 안 하면 어떤 상황으로 연출이 되냐.
오,
조카들 키웁니다.
아,
아니면 고양이 강아지라도 반드시 키웁니다.
어.
개, 호랑이 띠잖아.
예, 예.
이게 가젤에 태어나고 내가 갈 계절이 겨울인 걸 알기 때문에 원래 애롭고 고독하다.
음,
가족 보호 능력도 좀 강하고. 원래 직업적으로는 창드는 직업이라 가장 잘 맞는 건 원래 이제 디자인 쪽도 맞지만 미용이나 원래 간호사도 맞습니다.
간호사요?
그래서 앉아서 하는 것보다 좀 활동적인 다이나믹성이 있습니다.
음.
여행 같은 거 많이 다니도록 하세요. 집에 있지 말고. 집에 있으면 아픕니다. 물 안 먹으면 술로 갑니다. 술 안 먹으면 섹스로 가요. 갈등나니까. 물로, 물로 많이 먹어요. 그렇잖아요. 술 먹어도 먹어도 안 취해요. 또 술 먹어야 자고.
그래서
뭐 집에, 집에 수족관 갖다 놓고.
집에 수족관, 아, 물 있는 거 뭔가 갖다 놔야 돼요?
어, 거기 없더라도. 옷을 입어도 이렇게 무채색을 입는다. 물을 상징하는 동물이 쥐. 그래서 미키마우스 인형 품고 자세요.
<laughs> 정말요?
어, 쥐가 물을 상징하는.
미키마우스?
나무?
나무의 운이라고, 운이.
나무요?
본인이 소나무로 타고났잖아.
예.
나무가 나무를 만났어. 그래서 작년부터 내년 후년까지 강해져서 오는 현상은 평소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있죠.
네.
열에 아홉 추진합니다. 그래서 이자를 많이 써요.
음.
이사, 이직, 이동, 이별. 그리고 컨셉은 사춘기예요. 건들기만 해봐라. 갈 때까지 가자. 나도 할 만큼 했다.
내년, 그러니까 작년부터
내년 후년까지.
네, 이십오 년까지.
이, 이직.
그래서 좋겠으면 평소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펼치고
그럼 작년 말에 이직을 한 것도 포함, 포함된 거죠?
그런, 그런 걸 많이 시도한다고. 남자한테는 애교는 부족하지만 내조력은 좋은데, 음, 남자니까, 음, 남자니까.
애교 부족, 맞아. 애교 진짜 남성스러워요. 음.
음, 애교는 부족한데 내조력은 있어요.
맞아, 내조력은.
밥은 꼭 차립니다.
오, 맞아.
음, 성격상 그리고 이자를 싸움도 어렵고 자식 있으면 내가 돌보려고 하고.
음. 음.
그리고 성격상 밀당하면서 안 맞아요.
맞아요.
직구형이에요. 직구형.
어,
이게 사주 카페 와도 막 둘러 말하는 것보다는 직구를 좋아해요.
맞아요.
깔끔하게 시원하게.
예, 예, 예.
본인은 화려해야 돼요. 그래서 외국 나가도 좀, 어, 그래서 원래 공항 면세점 같은데 이런 데 화장품 코너 같은데 이런 거죠.
예. 음, 음, 화장품 거나요? 어, 아,
제복 입는 거는 이걸 꾸미는 거, 메이크업 같은 거 이렇게 손님들한테 설명해.
음, 음. 여러분, 여기 왔습니다. 경양식 돈가스가 땡겨서 왔어요. 어? 지금 다 왔어? 브레이크 타임 끝난 안에 계시네.
끝났는데?
좀만 이따 올까?
그리고
어.
예.
역시 <laughs> 머뭇거림 없이 바로 주문하네.
바로?
내가 약간 망설일 틈을 안 주네.
이런 거는 망설이면 안 돼. 빨리 해야 돼.
어, 지겨.
아까 봐봐. 돌진한 거 카페로 잘못 들어갔지만 바로 사과하고 나왔잖아. 죄송합니다.
아, 웃겨.
바로.
윤혜는 정말 여전하구나.
얼마나 많겠어. 나 같은 사람이.
아, 근데 남성스럽다고 한 거 그건 좀 너무 맞아서 깜짝 놀랐어. 뽀샤시하게 나오는데? 렌즈 닦지 말아라.
어, 어, 어.
지금 뽀샤시 좋다.
딱 그랬지. 딱 봐. 어.
한국 사람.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맛있어? 먹었어? 떡볶이밖에 안 먹었네.
안 먹어.
와, 이거 취향 뭐야?
떡볶이랑
음, 음, 맛있지. 진짜 딱 상상되는 그 추억여행한다. 이게 별거 아닌데 이게 그렇게 그립다.
삼 번에서. 그치.
음. 막 여기 오면 막 뭐 대단한 비싼 요리를 먹고 싶은 게 아니야. 그냥 이런 소박한 떡볶이, 뭐, 어, 그냥 이런 돈가스 이런 거 그냥 먹고 먹고 싶다.
그치, 옛날 먹었던 거.
그러니까 먹어보고 싶은 브랜드 떡볶이가 하나 있긴 해.
뭐, 뭐?
우리 할매 떡볶이?
그 렌즈 가게 앞에 있었잖아.
있었어?
응. 나는 그래, 그러자.
어, 이거 먹고 이 차 갈까?
나는 신전보다 나은 것 같은데, 신전보다 나아.
진짜 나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어?
맛있어.
그럼 일 인분만 먹어볼까?
그래.
와, 윤희야, 오늘 코스 좋지 않냐?
좋아. 괜찮네.
아, 좋지. 야, 어떤 친구, 이렇게 한국에서 있는 친구 중에 재밌냐? 이렇게 만나서? 있어? 그런 친구?
없어.
<laughs> 어떤 망설이지 않고 바로. 그래, 네 듣기 좋은 소리 또 하나 던져줄게, 이거.
그래. 짱이다.
<laughs> 엄청 커.
진짜 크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와, 야, 나 마카로니 무슨 일이야.
야, 마카로니.
아, 진짜 이거 너무 오랜만이야, 이런 비주얼. 나 이게 더 맛있게 생겼다.
어, 그치. 이게 네가 좋아하는 아까 고구마 치즈.
응. 어, 맛있을 것 같아. 왜 이렇게 잘하더라, 또. 안 시켜도.
그렇죠?
어, 안 하는 척 하면서.
치고 들어오는 거 잘하잖아. 이 홈쇼핑에서 보니까 이렇게 누르던데?
어. 뭐? 야, 이거, 오, 맛있겠다. 근데 뭔가 막 이게 화려한 건 아니지만 맛있을 것 같아, 기본적으로.
야, 장난 아니다. 어.
먹자, 먹자. <laughs> 진짜. 야, 너나 먹어, 빨리. 일단 먹고, 먹고 써봐.
빨리 먹어. 먹어, 먹어.
맛있겠다.
맛있다. 옛날에 못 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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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우리 완전 추억여행이다. 아까 택시 아저씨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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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샐러드 드레싱도 맛있어.
음.
딱 이 맛이 먹고 싶었어.
그 과하지 않은 돈까스. 그치?
응?
과하지 않은 돈까스 맛.
음. 튀김도 맛있다.
어.
음.
옛날 진짜 옛날 소스네.
진짜 맛있다.
일식 돈까스랑 틀려.
내가
일식 돈까스랑 완전 틀려.
음, 맛있다. 완전 얇게 이렇게 점이나 보다, 그치?
음. 맞아.
음, 내 찌는 이거다.
어, 이 찐이네.
음.
이게 이 집 원조래.
음. 떡볶이나 먹었지. 돈 없어서 떡볶이 먹은 게 아니야. 그냥 우린 떡볶이를 좋아했어, 그냥.
맞아.
우리 또 뭐 먹었지? 같이 놀러 다닐 때? 떡볶이밖에 더 먹지 않았어? 맛있네. 그 빵가루.
또 많이 어.
어. 맛있다.
음.
떡볶이 많이 먹는데? 아주 근데 이거 매장에서 먹어야 맛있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지금 배불러서 그 맛이 날까?
포장이라도 틀려.
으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주문하는 거구나. 내장.
다르다.
오케이.
어.
이것만 해?
이거만 해, 이거만 해. 추가. 목마르다.
나는 음료 괜찮아.
아, 그럼 이거 먹자. 커피 먹을 거잖아.
어, 그래, 그래.
오케이. 그거 해.
응. 이 비주얼을 내가 직접 접하다니. 응. 어, 계란도 기본적으로 하나 나오는 거야?
응, 하나 나와.
오. 과연.
잘라보시오.
두근두근.
자, 집게로 잘라보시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떡볶이 벌써 엄청 쫀득거리는데?
쫀득하지?
음. 또 디저트를 먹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먹어줘야지.
음, 음, 맛있다.
음.
오, 음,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응.
내가 여태까지 먹어봤던 그 떡볶이 체인점 브랜드, 이게 최고 내, 내 입맛이야.
아, 진짜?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음.
소스가 되게 생각보다 달다.
음.
음, 맛있다. 이거 내 스타일이다.
음. 쫀득거리잖아.
음.
우리 옛날에 안양에서 먹던 떡볶이.
이게 좀 고춧가루 맛이 더 나.
그치? 어, 이거 더 마, 더 맵잖아.
음. 물엿 덜 들어가고. 근데 안양 떡볶이가 어렸을 때 입맛엔 진짜 맛있었거든? 또 가니까 너무 물엿 맛이 뭐라고 하지?
끈적거려.
어.
안녕하세요. 지금 못 먹어. 나도 안 먹은 것 같아.
나 좀 생각나겠는데? 근데 은근히 맵다.
매워, 이거.
그래서 맛있어.
아, 소세지인가? 아니, 이거 아니야? 추가 이거? 이거 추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음. 이건 진짜 소스 약간 튀김 같은 거나 이런 거 시켜서 찍어 먹어야 된다.
어, 찍어 먹어야 돼.
음. 계란 먹어야지, 그래도.
너 투썸 안 가? 투썸 좋아하잖아.
투썸 갔었어, 한번.
갔었어?
어, 딴 데 가자. 롤 이런 거 맛있는 데 없어? 여기 없는데 그거? 디저트 삼구인가?
나도 지하철 한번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나 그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몰라, 있나? 나도.
맨날 먹어보고 싶은 게 이렇게 많아.
어, 있네!
아, 상관은 있겠지. 헉, 거기 가자.
거기 가자.
야, 코스 끝내준다, 오늘.
마지막 깨달래네.
야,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한다, 오늘.
어,
그거 먹고 싶었어. 그 크랑키슈? 아, 뭐지?
어.
그, 어.
크로칸슈.
바로, 어, 바로 삼 번 역이야.
그거랑 롤.
바로네.
좋아. 하고 헤어져. 미련 없이 헤어져, 알았지?
어. 십일월 만날 거니까.
응. 마지막 차. 이거 먹고 깔끔하게 헤어지기. 미련 없이.
이러시.
어. 미쳤다. 아휴.
미쳤네.
그리고 뭐 크로칸슈가 있어?
미쳤네. 아, 이거네.
미쳤다.
크로칸슈.
어. 그냥 이거 가장 기본.
커스터드. 아니야?
커스터드. 커스터드랑 도쿄를 하나 먹어줘야지.
어, 하나 먹자.
이런 거 하나 먹, 먹을까?
쿠키슈.
커피, 그지? 아메리카노.
아이스. 줌 담게.
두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음. 커스터드?
아, 아, 커스터드.
우유 크림? 커스터드?
어.
뭐 한다고 했지 우리? 아, 그 쿠키 슈가 어디 있어? 이거.
어, 그니까. 아니야, 그렇지.
아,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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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무슨 어울려.
왜 이렇게 커? 야, 유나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커피 이거 크잖아. 카페인.
어, 근데 되게 커피가 세네? 맛있네?
카페인.
어, 좀 얼려있어.
어, 좀 이따 먹겠다.
뭐야?
다시 이따가, 이따 먹어.
얼었다. 아, 다시 다시 왔다.
어, 이따 먹어. 녹은 다음에.
아, 이게 얼려있어 있네.
음, 쿠키슈로 가자.
그럼 어떻게? 쿠키 슈를?
응.
오케이. 어, 생각보다 딱딱한데?
아니야.
어, 이런 느낌 좋아. 가, 가, 가. 마고 가.
이쁘게, 이쁘게 먹는 거 없어.
이쁘게 먹는 거 없어.
응, 그런 거는.
그런 거 말하지 마, 나한테. 음, 다른 친구 사귀어, 예쁜 걸 원하면.
그래, 맞아. 이쁘게 먹는 거 절교야.
어, 절개, 절개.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또 손으로 먹어줘야지.
야, 크림이 되게 맛있는데?
그래?
응, 먹어봐.
음, 음, 음.
크림 맛있지? 괜찮아. 크림 괜찮아.
음, 껍데기도 맛있어. 또 얼려있던 대로 뭐, 맛있네. 약간 아이스크림 맛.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음. 음.
야, 이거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어.
내가 먹을게.
진짜 대표겠다.
진짜. 오, 생선 샌더래.
어, 커스터드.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벌써. 되게 바삭바삭해. 와.
음.
이거, 이거 미쳤어.
뭐?
이게, 이게 원.
그래?
넘버원. 괜히 유명한 게 아니야.
음. 음?
나 크림이 이게 너무 맛있어.
음. 이거 우유크림이잖아.
음.
걔는 커스터드. 음.
진짜 맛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이건 과연.
녹았어?
얼려 있어가지고.
어, 녹았, 녹았는 것 같다. 그냥 이거 롤케이크일 것 같아.
음, 그러네.
이거다.
음, 맞아, 이거야.
음. 두 번째 쿠키슈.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네.
다음에 오면 이거랑 이거만 먹겠다.
어.